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하원 아빠 김성광입니다. 오늘은 시편 47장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41장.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의 큰 임금이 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열방을 우리 발 아래 복종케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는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이 열방을 치리하시며 하나님이 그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열방의 방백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여호와 것이며 저는 지존하시도다. 아멘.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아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망, 성령의 열매는 화평과 자비, 절제의 같은 것 끊지 못해, 절제의 같은 것 끊지 못해. 성령의 열매는 자비와 용서, 성령의 열매는 충성과 온유, 절제의 같은 것 끊지 못해, 절제의 같은 것 끊지 못해.
차렷 인사. 네.
나는 따라 따라쟁이 예수님을 따라 따라해요. 멋진 멋진 열두 제자처럼 씩씩하게 자랄래요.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친구를 사랑해, 따라 따라해요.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니. 나는 따라 따라쟁이 예수님을 따라 따라해요. 멋진 멋진 열두 제자처럼 씩씩하게 자랄래요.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친구를 사랑해, 따라 따라해요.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니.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친구를 사랑해, 따라 따라해요. 예수님 따라해, 예수님 따라가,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니, 함께 하시니.